데뷔하며 아티스트로서 성장하고 있죠.
네, 타이틀곡 Upside Down은 아이튠즈 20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기도 했죠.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다니엘입니다. 일단 TMA 벌써 제가 5년 연속으로 나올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제 솔로 데뷔한 지 3년째인데요. 이번 연도에 정규 앨범 The Story로 이 올해 아티스트 상을 받게 돼서 더욱더욱 의미가 뜻깊은 것 같습니다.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내년에도 그리고 앞으로의 저의 음악이라든지 무대로서도 더더욱 성장하고 완성된 모습으로 저희 팬 다니티 분들을 위해서 더욱 멋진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니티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
네, 강다니엘 축하합니다. 자, 계속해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. 홍종현 씨.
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이어서 제가 다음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.